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앞으로 단체급식을 같이 공부해 나갈 김지연입니다. 자, 여러분들 단체급식 책들은 다 받으셨죠? 네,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 년 어, 영양교사 임용 대비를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는데요. 그, 이제 보시면, 어, 우리가 이제 이 단체급식 과목 같은 경우, 이제 영양교사의 한 과목으로 편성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영양교사 시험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전공하고 교육학하고 합쳐서 백 점 만점인 건 알고 계시죠? 거기서 전공이 팔십 점 정도를 차지하는데 그 전공 팔십 점 중에 한 십 퍼센트, 그러니까 한 팔 점 내외가 단체급식이 차지하는 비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이 전공 같은 경우도 예전하고 좀 달라진 건 알고 계시죠? 올해부터는 논술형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논술형을 굳이 대비하실 필요가 없어지셨어요. 근데 다 대신 어떤 문제 유형으로 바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서술형 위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태까지 전공 과목은 뭐 A, B 이렇게 나눠서 봤긴 했지만, 어, 크게 보면은 기입형하고 서술형하고 논술형 세 가지 시험 문제 유형이 있었는데요. 이 논술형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기입형하고 서술형 위주의 시험, 이제 시험 문제가 이제 기입형하고 서술형 딱 두 가지 유형으로 나오는데요. 근데 이 기입형 같은 경우는 여덟 문항에서 여섯 문항으로 줄었어요. 그러니까 기입형에 차지하는 비율을 확 줄여버렸죠. 원래부터 그렇게 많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그보다 더 줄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에 비해서 서술형 문제 같은 경우는 열세 문항에서 열일곱 문항으로 늘어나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무슨 시험 위주라고 보시면 되냐면 서술형 위주의 시험이 시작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논술형보다 훨씬 괜찮아요. 그래서 서술형이라고 해서 되게 장황하게 쓰는 게 아니라 간단하게 서술해서 설명하는, 뭐 이유면 그 이유를, 뭐 장점이나 단점이나 그런 것들을 이렇게 서술형 형태로 쓰는 문제의 유형이기 때문에요. 논술형보다는 간단합니다. 대신 기입형보다는 좀 쓸 게 어떠냐면 많겠죠. 뭔가 이유를 설명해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중요 단어를 반드시 넣어가지고 그 이유를 설명할 수 있도록 연습을 좀 해두실 필요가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서술형 위주의 그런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할 건지는 또 어, 문제풀이 시간에 들어가서 이제 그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시험 문제가 바뀌었는지 정도는 파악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뭐 이렇게 됐다고 해서 시험 문제가 되게 문제 유형이 되게 많이 늘어난 건 아니고 딱 한 문제 늘어났어요. 딱 한 문제. 논술형 하나 없어지고, 그리고 문제의 문항수가 스물두 문항에서 전공만 스물세 문항으로 늘어난 거거든요. 그럼 그러니까 문항수가 이렇게 한 문제밖에 이렇게 늘어났기 때, 늘어나지 않았기 때문에요. 그 대신 논술형 문제가 없어졌기 때문에, 어, 여러분의 그 시험 시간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변화가 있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단체급식이라는 과목에 대해서 이제 좀 파악을 해두셔야 되는데, 여러분 오늘, 아, 나눠드렸, 아니, 저, 여러분 책, 그 단체급식의 첫 페이지를 넘겨보시면요. 일 페이지, 첫 페이지 보시면 단체급식의 평가 영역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단체급식의 평가 영역은 이게 공청회 자료에서 어, 앞으로 이제 단체급식을 이렇게 평가하겠다라는 그거를 이제 발표한 것들인데요. 내용들을 얼추 보면은 여러분들이 어, 그 학교 다닐 때 배우셨던 단체급식의 내용하고요, 급식 경영의 내용이 합쳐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체급식과 급식 경영 파트가 합쳐진 건데 주는 단체급식이에요. 그러니까 단체급식에 있던 그 책에 있던 내용들이 주가 되고요. 급식 경영의 일부 있죠. 일부 파트가 합쳐져서요, 단체급식이라는 과목을 구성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참고적으로 그 평가 영역 한번 잠깐 보실래요? 평가 영역. 자, 평가 영역과 평가 내용 요소들을 좀 한번 보시면은요. 첫 번째 평가 영역은 뭐냐면 영양 및 작업 관리예요. 그래서 영양하고 어, 영양 관리와 작업 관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영양 관리의 기본이 되는 건 뭐냐면 식단 관리죠. 그래서 식단 관리하고 그다음에 작업 관리로 들어가는 거죠. 식단 짰으면 대량 조리해서 배식을 하죠. 배식 관리하고 그다음에 작업 일정을 계획하고 생산성을 관리하는 거죠. 그럼 이, 바, 이 바로 이 생산성 관리에서 이제 생산성을 계산하는 걸 할 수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생산성 계산 문제는 아주 자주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작년에도 또 나왔죠. 생산성 계산하는 문제가 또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한 번 나온 게 아니라 벌써 세 번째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여러 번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단체급식엔 또 이렇게 계산 문제가 좀 꽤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계산 문제들은 또 시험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거의 대다수가 나왔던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 계산들과 관련된 것들은 할 수 있도록 또 연습을 해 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나올 때도 있고 거기다 함정을 파가지고 나올 때도 있고 하긴 하지만 어떻게 됐든 이 생산성 관리 같은 경우에는 계산을 할 수 있도록 해두실 필요가 있죠. 그 다음에 구매 및 저장 관리를 보면은 구매 관리하고